안녕하세요. 가나안 포도농원입니다. 가지가 지금 이제 많이 자랐고요. 이 농사라는 것이 보면은 이 결과지에서 그 적심한 데에서 물 흐를 때부터 시작해서 쭉 연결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초기에 이렇게 작업을 잘 해 놓는 것이 나중에 작업이 다 연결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갈수록 작업이 이렇게 용이해집니다. 그래서 처음 초기에 이렇게 작업 관리하는 거, 늘 말씀드렸지만은 물 관리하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그 온도 관리하는 거, 습도 관리하는 거, 이게 하우스 재배다 보니까 이러한 요소들이 상당히 식물 생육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지금 이제 많이 자라서 지금 가지 유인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보통 가지 유인은 8, 9잎 정도 돼야 가지가 좀 튼튼해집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조급하게 이렇게 가지 유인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가지가 쉬 부러집니다. 요놈 가지를 제가 잎수로 한번 세 보겠습니다. 잎수 여기 하나, 둘, 여기 셋이죠. 그 다음에 여기 넷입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예, 여덟 잎까지. 자, 이 정도 되면은 가지가 어느 정도 이제 좀 이렇게 안정이 됐다고 봐야겠죠. 그래서 꽃대가 이렇게 물고 있고, 특히 이 가지를 보면은 이 포도가 넝쿨성이다 보니까 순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가지 최종적으로 지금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. 그래서 가지 유인을 하면서 가지 모양, 작업 방향 이런 것도 봐야겠지만은 이 가지의 주지에서, 여기가 주지지요. 주지 결과 모지에서 항상 가지는 이렇게 결과지 하나만 이렇게 남기고 하나에 한 송이씩만 이렇게 남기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쭉 지금 이게 가지 유인을 하고 있고요. 그러면서 이게 곁순, 여기 있는 곁순이 보이시죠? 이런 것을 이렇게 계속 따주는 것이 맞습니다. 곁순 이렇게 따도 또 그 자리에서 또 계속 나옵니다. 이게 넝쿨성이다 보니까 순이 굉장히, 특히 샤인은 또 이제 세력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나오게 됩니다. 자, 여기 같은 경우도 결과 모지에 지금 가지가 결과지가 지금 두 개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만 이렇게 받아서 이 가지를 살려서 나갑니다.
자, 방향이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지 유인을 하면서 지금 가지 방향이 이 결과모지에서 가지 방향이 저쪽으로 가 있으면서 억지로 이 가지를 이렇게 비틀어서, 보이십니까? 가지를 비틀어서, 비틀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쉽게 부러지기 때문에 가지를 마사지를 해줍니다. 우리 용어로 이제 마사지라고 하는데, 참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서 가지가 부드럽게 넘어올 수 있도록, 그렇게 해서 무리하게 잡지 마시고 이렇게 양말끈으로 약간 고정을 시켜주고요. 나중에 안정적으로 가지를 쉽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비틀기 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지를 잡고, 자, 여기를 왼손으로 잡고요. 부러지면 안 되니까 왼손으로 잡고 여기서부터 마사지를 해줍니다. 마사지를 해주고, 자, 여기를 마사지 해주면서 가지가 부드럽게 넘어올 수 있도록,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는 최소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게 됩니다. 그래서 무리하게 잡지 마시고, 지금은 이렇게 잡아지는데 다음날 아침에 와서 보면 여기 이 부위가 부러져 가지고 시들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예, 그런 경우가 왕왕 있기 때문에 가지를 잡을 때 이제 마지막 가지이기 때문에 요게 만일 부러져 버리면 이 가지는 죽어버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양말목으로 가볍게 고정시켜 준 다음에 최종적으로 안착시키면은 되겠습니다. 자, 한 가지에 하나씩만, 결과모지에서 한 가지에 하나씩만, 지금 여기도 보이시면은 자, 결과모지에 한 가지, 두 가지입니다. 자, 어떤 가지를 선택할 것인가는 여러분 판단에 맡기겠습니다만은, 저 같으면은 당연히 이 가지의 방향, 물론 세력은 이게 더 좋습니다. 저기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. 하지만 더 아래에 있고 세력이 좋지만은 올해 농사를 짓기에는 이 가지 방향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저는 이 가지를 제거하고요. 이 가지를 살려서 키우도록, 그래서 한 가지에 하나, 열매도 하나 보이십니까? 예. 그래서 살짝 고정을 시켜주고 나와 있습니다. 지금 가지 유인 영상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틀기 작업 해가지고 약간 마사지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고정을 시키는 것을, 무리하게 잡다 보면 가지 여기 이 부위가 쉽게 부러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런 가지들이 좀 있죠. 자, 지금 이렇게 쭉 가지 유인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. 역시 곁순은 또 제거해 주셔야 맞겠죠. 네, 가지 유인 작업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집게로 양말목으로 해서 좀 고정시켜 준 다음에 나중에 최종적으로 안착시키면 되겠습니다. 저는 한 가지에 항상 한 결과지, 여기도 보이시면 어린 순이 보이네요. 요건 결과 열매가 없으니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이런 걸 다 제거해 줘야만이 되겠습니다. 부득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. 한 결과 모지에 이 두 가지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이 옆에 가지가 비어 있다거나 하는 경우에 두 가지를 받아서 하나의 가지를 빈 가지를 이렇게 메꾸는 형태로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가지가 저쪽으로 좀 살아 있고요. 지금 이쪽에 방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가지는 내년 가지를 위해서 좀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. 열매는 없습니다. 지금 가지 유인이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고 계십니다. 이렇게 양말목으로 해서 완전히 무리하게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시고, 무리하게 잡지 마시고, 처음에는 방향성을 고려해서 어느 정도 좀 양말목으로 가지가 좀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안착시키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곁순이 보이네요. 곁순 제거합니다.
자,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결과 모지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은 지금 결과 모지에 자, 하나, 한 결과 모지에 하나, 여기에 보면은 둘, 여기 보이시죠? 자, 근데 이 가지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? 두 가지가 필요 없습니다. 제거합니다. 자, 어리지만은 열매가 없지만 내년을 위해서 또 이 가지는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또 하나 그 두 가지를 남겨놓는 경우가 있는데, 어떤 경우냐면은 열매 상태를 보고, 열매가 지금 좀 보면은 여기도 좀 열매가 있죠. 나 두 가지, 최종적으로는 한 가지에 한 그 결과지만 남길 겁니다. 방향성이나 또 작업성을 고려해서 또 열매의 상태를 봐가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할 겁니다. 오늘 가지 유인 작업을 하고 있지만 이걸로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. 계속 돌면서 수시로 생육 상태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결정을 하죠. 갑자기 옛날 저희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. 식물은 사람 발자국 소리를 먹고 자란다고 합니다. 그 말이 무슨 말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, 그만큼 자주 와서 자주 보고 관심을 가져준다는 그런 의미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돌면서 나무 가지의 상태라든가 이런 걸 보면서 계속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농사를 잘 짓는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오늘 가지 유인 작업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은 화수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